이천일 년 군대를 전역하고 서울에 올라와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노가다다. 개그맨 지망생으로서 가끔 개그 공연이 있기 때문에 매일 출근하는 일을 할 수 없어 일당으로 받을 수 있는 일을 선택한 것이다. 여기저기 알아봤더니 노가다를 하려면 인력사무소를 찾아가라고 해서 새벽 다섯 시쯤 구로역 쪽에 있는 인력사무소를 찾아갔다. 나 같은 사람에게도 노가다 일을 시켜줄까 하는 걱정이 있었지만 밀린 고시원비와 당장 생활할 돈이 없었기에 무조건 해야만 했다. 낯선 곳에 온다는 건 언제나 떨리는 일이다.
안녕하세요. 저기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선 신분증 주세요.
아, 운전면허증도 되나요?
네, 됩니다. 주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이름 호명될 때까지 저쪽에서 앉아서 기다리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기대 반 두려움 반으로 노가다 일을 딸 수 있길 기다렸다.
씨, 오늘 어디로 갈까, 우리?
아, 예, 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빡산 데 가는 거 아니야, 오늘? 아, 씨, 돈도 안 되고, 씨.
반갑습니다.
어, 아저씨는 어디로 가요, 오늘?
<laughs> 비밀입니다.
어디서 왔어요? <laughs> 아.
예! 예, 접니다. 예.
아,
조원진 씨,
예!
아,
아, 내 이름은 안 부른다.
아, 예!
어,
일을 못할까봐 불안하다. 여름에는 일이 많은데 겨울에는 일이 잘 없다.
아,
그래서 경쟁이 치열하다. 그 경쟁 속에서 힘 좋고 말 잘 듣는 외국인 노동자들도 있어 나의 경쟁력은 한없이 부족해 보였다.
김대범 씨,
어, 예!
어, 드디어 내 이름이.
예.
김대범 씨, 뭐 수원으로 가면 됩니다.
예, 예. 수원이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어? 그런데 왜 서울에서 수원까지 보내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먼 곳으로 일을 배정받으면 봉고차를 가지고 현장까지 태워주는 아저씨가 있다. 물론 공짜로 태워주는 것이 아니다. 차비를 받는데 그 당시 왕복 사천 원을 냈었던 것 같다. 낯선 사람들과 차 안에서 서먹서먹하다 꾸벅꾸벅 졸다 보면 어느새 현장에 도착한다.
아, 뭐 노가다 좀 해봤어?
예, 제대하고 몇 번 해봤습니다.
어? 아, 예.
아, 예.
뭐야, 뭐야. 안전을 안 신고 왔네?
아, 죄송합니다. 깜빡했습니다.
아, 원래 안전 안 신으면 바로 돌려보내는데 오늘 특별히 이거 내 거 신고 해.
아, 예, 감사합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간단한 안전교육을 받는다. 대기업 공사 현장일수록 안전교육 절차가 까다롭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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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이렇게 굶주냐, 너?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어? 군대에서 일 제대로 안 했지?
아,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군생활 제대로.
저쪽 옮기면 됩니까?
똑바로 좀 옮겨, 임마.
예, 예.
아, 저 새끼 저거. 야, 오늘은 특별히 야리길이다.
어, 야리길입니까?
아, 그래.
뭐 하면 됩니까?
이것만 다 옮기면 돼, 이거.
아, 이거 여기 안에 있는 거 다요?
그래, 이거 다 옮기면 바로 퇴근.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참 먹을 시간이다. 참, 어서들 와요, 어서들.
오, 참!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많게는 하루 다섯 끼 정도 먹을 수 있다.
참. 와, 씨! 아.
아.
아침 주고 참 주고 점심 주고 참 주고 좀 늦게 끝날 땐 저녁까지 준다. 노가다를 하다 보면 특이한 아저씨들이 있다.
어.
야, 끝나고 경마장 갈래, 경마장?
정말요?
어, 재밌어, 아주.
아유, 거기 안, 안 가요.
야, 돈 딴다니까. 돈 엄청 따. 나 어제도 많이 땄어.
그럼 아저씨 돈 많아요?
아니, 빚은 조금 있는데, 그, 내 다 계산을 하고 있어.
예.
분석을 이번엔 잘했기 때문에 진짜 딴다니까.
아, 오늘 진짜 딴다고요?
어, 진짜 딴다니까. 가자고, 같이.
아, 근데 저는 별로 경마장,
끝나고 막걸리도 한잔하고 같이 가자. 경마장.
아, 저는, <laughs> 저 괜찮습니다.
아, 참.
나는 원래 대기업 임원이었어.
어, 진짜요?
그래, 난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전혀 아니야. 근데 지금 그냥 뭐 운동 삼아서 하고 있는 거야.
아, 운동 삼아서요?
아이, 뭐 이렇게 들면 저기, 여기도 허리도 딱 운동되고. 어?
아, 운동 삼아.
나 이런 것도 안 먹어, 그래서.
아, 그래서 안 드시는구나.
어, 어, 어.
아, 예, 예.
야, 대범아. 나 여자 하나 좀 소개시켜주면 안 되냐?
아니, 저 아저씨가 나이가 오십 넘으셨는데.
야, 씨, 오십은 남자 아니냐.
아니, 무슨 여자를 소개시켜달라 그래.
오십도 남자잖아. 하나만 좀 해줘라.
아, 제 친구들은 다 어려가지고 안 돼요.
아이, 나 원래 여, 어린애 좋아하는 거 너 알잖아.
아, 아, 안 됩니다.
알면서, 아이, 진짜, 씨. 아, 하나 해줘.
아, 형수님 계시지 않아요?
아니, 아니, 몰래 해야 되나. 야, 다 바람 피는데 뭐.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
예.
아, 나 진짜, 씨.
아, 어, 오늘 너무 추운데, 아저씨. 어, 언제 끝낼라나. 아우, 씨.
너 뭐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냐?
아, 예, 얼마 안 됐습니다. 어,
너 인생이 뭐라 생각하냐?
아, 잘 모르겠는데요.
인생이란 건 말이야, 어?
예, 예.
울고 싶을 때 웃고, 웃고 싶을 때 우는 게 인생이야. 에?
아, 그래요?
이 앞으로 인생에 대해서 나한테 많이 배워라. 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어우, 추워라. 어휴.
야, 너 오늘
예.
일당 받으면 나 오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
아, 저 고시원비 내야 돼요. 안 돼요.
아, 좀.
아유, 돈을 빌려달라 그래요. 아, 진짜. 아, 됐어요. 아, 나 진짜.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주 나오는 거잖아.
아,
야, 응?
예.
내가 원래 십억이 있었던 사람이야.
어, 십억 있었다고요?
그래.
어, 그럼 그 돈 다 어디 갔어요?
아이, 사기당해가지고 다 없어졌어.
아, 그래요?
어?
아유.
내가 이 노가다 일 년 해가지고 빡세게 해서 일억 벌어서 어 그래서 딱 하루 다 쓰고 자살할 거야.
예. 아, 일억 모으실 거예요? 노가다에서? 예?
하지만 정말 성실한 분들도 많다. 어려운 일도 척척 해내며 조카뻘이라며 챙겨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보면 노동의 가치를 깨닫게 되고 뭔가 인생에 대해서 배우는 기분이 든다.
야, 너 오늘 고생했어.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일 잘하는데?
예. 아, 예, 예.
어?
예.
에이, 내일 또 나.
아, 감사합니다.
이천일 년 당시 잡부의 일당은 오만 오천 원이었다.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어휴. 어, 아, 수고하셨어요.
경마장 안 갈래, 경마장?
아, 안 간다고요. 아, 참.
야, 그럼 오만 원만 좀 빌려줘.
아, 없어요, 좀. 아, 그만 좀 해요, 진짜. 아.
아, 야, 그 경마장 재밌는데 그거.
아, 예, 갔다 왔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예, 예.
그 십 퍼센트 오천오백 원 주시면 됩니다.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인력사무소에 십 퍼센트 오천오백 원을 떼주고 나면 사만 구천오백 원을 가져갈 수 있다. 그렇게 돈을 벌고 나면 오백 원 하는 생수 하나 사먹는데도 망설이게 된다. 결국 안 사먹고 돌아섰던 기억이 난다. 그 오백 원이 아까워서. 지금 생각해보면 육체적으로 정말 힘든 일이었지만 일을 마치고 퇴근할 때의 성취감과 보람은 그 어떠한 일과도 비교가 안 된다. 지금도 하는 일이 힘들 때면 노가다 현장에서 배운 노동의 보람을 생각하며 이겨내곤 한다. 나에게 노가다는 인생의 스승 같은 의미가 있다. 지금도 현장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건설 현장 노동자분들을 응원하며 이상 나의 노가다 이야기를 마치려 한다.